정탐하러 간 것이 아니라 그들은 사십 일 동안에 여행을 했다. 여행과 정탐은 다른 겁니다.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 땅에 정탐을 했지만 열 명은요 그 땅에 여행꾼인 겁니다. 여행꾼. 그렇게 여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? 육신의 것만 보는, 육신의 것만. 육신의 것만 보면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. 아, 저기는 아낙 자손이 있구나. 와, 감히 이 땅을 우리가 침범할 수가 없겠구나. 와, 저들의 산성 보니까 와, 엄청나게 높구나. 저들을 파수하고 있는 거 보니까 기가 막히구나. 그래서 이 열 명은 아예 주눅이 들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열두 명을 갖다가 호랑이를 갖다가 호랑이를 갖다가 풀어가지고 가나안 땅에 집어넣었는데 갈렙과 여호수아는